거북목 탈출 꿀팁. 안녕. 혹시 거북목 때문에 고생하고 있다면 목이 앞으로 쭉 빠진 거북목, 그냥 두면 어깨 결림, 두통은 기본. 심하면 목 디스크까지 갈 수 있다는 거 알고 있었어? 자, 그럼 지금부터 30초 만에 거북목 탈출하는 핵꿀팁 알려줄게. 첫 번째, 턱 당기기. 이건 진짜 간단한데 효과는 짱이야. 평소에 턱을 괴거나 고개 숙여서 폰 보지 말고 턱을 살짝 뒤로 당기는 연습을 해봐. 마치 이중턱 만들듯이. 두 번째, 어깨 펴기. 어깨가 굽으면 목도 같이 앞으로 나가거든. 어깨를 쫙 펴고 가슴을 활짝 열어봐. 아침에 기지개 켜는 것처럼. 세 번째, 스트레칭. 목 근육 풀어주는 스트레칭 몇 가지 알려줄게. 고개 옆으로 쭉 늘리기, 턱을 위로 쭉 올리기. 각 동작 10초씩만 해줘도 시원할 거야. 이 세 가지만 기억하면 거북목 안녕. 물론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해. 매일매일 조금씩이라도 실천하면 어느새 쫙 펴진 멋진 목선을 가질 수 있을 거야.